자, 사월 십오일 오늘 지벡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이 육만 육천육백 달러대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오늘 홍콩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습니다. 네, 정말 다행이죠. 하지만 완벽한 승인이라기 보기보다는 요 조건부 승인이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? 네, 조건부 승인했기 때문에 완벽히 승인될 때까지는 조금 더, 어, 시간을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, 어, 좋은 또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하고 봐도 좋을 것 같고, 이번 주에 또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죠. 예, 보상이 절반으로 줄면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에 맞게 비트코인이 어떻게 반응을 할지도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이제 중동전쟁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굉장히 걸리긴 하는데, 그래도 어느 정도 한번, 어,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힘 있는 반등을 만들어내지 않을까, 네, 그런 모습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지벡이 리브랜딩 상장 이후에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해 하실 거예요. 아니 뭐야, 보통 리브랜딩하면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떨어지지? 뭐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똑같이 생각했어요. 하지만 리브랜딩 후에 하락한 게 가치 하락이냐? 절대 아니에요. 말 그대로 액면 분할해서 우리가 조금 더 사기 좋은 금액대로 오히려 좀 편, 편리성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접근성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나, 어, 이제 가치 하락 이런 게 아니고 리브랜딩 타이밍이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. 하필 전쟁 이슈가 딱 터질 때, 비트코인이 뭔가 좀 조정을 받으려고 하는 시기에, 그리고 대체적으로 알트코인 시장이 좀 많이 죽어 있을 때, 요때 리브랜딩을 갑자기 해버렸고, 그리고 민심을 잃었죠. 이게 애초에 공고를 낼 때 팝업창에 거래 종료가 떴죠. 보통 리브랜딩으로 인해서 뭐 어떻게 바뀐다 이런 식으로 팝업이 떠야 하는데, 상장 폐지처럼 아예 뭔가 거래 종료라는 팝업이 뜨다 보니까 어, 그 부분에 좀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혼동이 있어서 그 부분에서 좀 민심을 잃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자, 하지만 빗썸 거래 구십 퍼센트 이상, 빗썸 리브랜딩 후에 신규 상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ticker도 아예 바뀌어버렸잖아요. 예전에 그냥, 어, 제트비씨였는데 제트비씨엔으로 바뀌었죠. 그래서 이건 사실상 신규 상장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전 분명히 튄다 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솔라나 역시 지금 역사적 신고가 돌파와 함께, 어, 역사적 신고가 돌파를 한번 할 거라고 보고 있고, 이와 함께 지벡도 분명히 추가적인 큰 상승이 저는 반드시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자, 솔라나 같은 경우에 뭐 고점 대비해서 좀 밀렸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상 그렇게 또 많이 밀린 것도 아니에요. 이 힘으로 봤을 때, 예, 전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거라 보고 있으니까 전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.
그리고 일반적으로 rebranding은 호재였기 때문에 한 번에 큰 상승은 분명히 나올 것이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계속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솔라나 결제 프로토콜 코인치고는 그래도 한 천칠백억 원대의 비교적 가벼운 시가총액입니다. 그래서 분명히 추가적인 펌핑이 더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네, 포기하지 마시고, 요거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사실상 신규 상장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 시장이 반등만 준다면 충분히 시가 회복하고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그리고 여유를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간단히 정리하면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